안녕하세요. 저희가 다음 주에 이사를 해요. 이렇게 <laughs> 목소리만 따로 녹음하려니까 되게 어색한데 지금 일단은 당장 다음 주에 이사 들어가고 그 전에 준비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시간 있을 때 미리 가구 살만한 것들이랑 이런 거 정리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의 집에서 한 번에 사는 거를 선호를 해가지고 이것저것 담아놨는데 방을 꾸밀 거, 의자, 식탁 의자, 책상, 거울, 기타 등등 그런 거를 좀 이 정도로 담아놨고, 그리고 저희가 이케아도 한번 갈 건데 아무래도 살 게 좀 많아가지고 온라인 주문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한 거를 좀 담아놨고, 저는 이케아가 배송이 좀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2, 3일 안에는 보통 출고가 되는 것 같고, 조금 더 빠르게 배송받고 싶으면 10,000원을 추가해서 우선 배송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담아놨는데 가서 보고 예쁜 거를 더 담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저희가 테이블을 피아바 스위프 테이블을 원래 사려고 했는데 전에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앉았을 때 조금 불편한 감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보여드릴게요. 요게 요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이거는 1490짜리여서 조금의 여유 간격이 더 있긴 한데 저희 집에 맞는 사이즈를 사려면은 저희는 이거보다 좀 작은 1190 사이즈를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렇다 보니까 기둥은 폭은 그대로인데 상판이 작아져서 앉았을 때 조금 무릎이 저는 살짝 닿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닿을 정도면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저보다 키가 크니까 여기를 좀 닿아서 다리를 조금 바짝 앉아서 먹으려면 쩍벌을 하고 먹어야 되는 그 정도까지가 가가지고 저희는 아무래도 편하게 밥 먹으려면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진짜 이쁘긴 하지만 어쨌든 요거를 포기를 했어요. 사실 사려고 했던 거는 요거 까만색 버전인데 요거죠? 요거를 사려고 했는데 근데 이쁘기는 진짜 예뻐요. 그래서 그냥 얘를 포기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랙 테이블을 가져야겠다 해서 고른 게 그냥 이케아의 리사보 테이블을 사기로 했습니다. 저는 사실 지금 집에 있는 테이블도 원형이거든요. 그것도 원형 테이블인데 사실 원형 테이블을 지겨워가지고 안 쓰고 싶었어요.
근데 저희 집 이사가는 평수가 사실 그렇게 넓지도 않고 다이닝 공간이 넓게 나온 편이 아니어가지고 직사각형 네모난 걸 둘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두다 보면 또 너무 작아지고 좀 넓어 보이기 위한 선택을 하려면 이 원형을 가는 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벗어나 볼까 했던 게 요거였는데 요거는 어쨌든 불편하면 안 되니까 밥 먹을 때 요거는 포기를 했고, 오늘 집에 담아둔 거는 엄청 꼭 써야 돼 급해 라고 할 만한 거는 책상이랑 의자 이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들어가 보고 여유를 갖고 주문을 해보려고 합니다. 신혼집에 살 때부터 오늘의 집이 3D 인테리어를 되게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잘 배치하는데. 저는 좀 배치를 다 미리 해보고 사이즈를 좀 맞게 실패 없이 사고 싶다는 생각을 매번 해가지고 요거를 저는 이사 갈 때마다 매번 하는데, 방이랑 구조랑 대충 생각해둔 거를 큼직큼직한 것만 일단 넣어놨고, 사실 이 도면이 완벽하게 맞진 않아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저희는 홈바 시공을 했기 때문에 여기를 제가 일단 뚫어놨는데 여기도 좀 정확하지 않고 이쪽도 조금 부정확한 면이 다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다 감안하고 그냥 전체적인 방의 분위기 그리고 가구의 크기 이런 거는 맞춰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좀 꾸며놨고 책상 사이즈도 다 맞게 꾸며놔 봤어요. 사실 근데 이렇게 나올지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여기는 이제 제 사무실로 쓸 공간이고 거실도 대충 이렇게 배치를 해봤고, 이게 좋은 게 렌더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렌더링은 저는 지금 처음 써봤는데 렌더링을 하면 정말 실사처럼 이렇게 렌더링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진짜 이런 분위기가 나겠구나 싶었고, 남편 방도 좀 답답해 보이긴 한다. 이렇게 대충이나마 좀 꾸며보고, 거실도 대충이나마 좀 요런 느낌이 나겠다 싶게 꾸며보고 있어요. 이사를 앞둔 모습입니다. 버릴 게 이게 다 버릴 옷이고 요거는 버리는 거 아니야. 개판인 상태. 그 와중에 4만 원을 찾았습니다. 어디선가. 이번에 산 냉장고예요.
거의 든 게 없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커가지고 안방에다가 임시 방편으로 놨습니다. 이거는 김냉이고요. 하나도 없어요. 김치 이번에 싹 다 정리해가지고 텅텅 빈 상태로 갑니다. 뭐지? 김가루랑 이런 거. 이거랑 요거는 냉동실. 냉동실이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대패 삼겹살, 물만두.
무광은 거의 선택이, 뭐, 색깔이 별로 없어서, 잠깐 보실까요? 이게 그냥
그냥 하얀 게 더 나은 것 같긴 하네요.
예.
얘가 조금 탁해가지고.
그렇죠.
네네.
색깔이 지금 그렇죠. 그래서 밝게 가는 것도 괜찮아요.
에에. 에에에.
그죠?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예.
실버가 제일 나으려나? 실버.
톤은 이거하고 비슷하죠, 그죠?
네, 색이 이게 비슷해서 이거로 할게요.
톤은 비슷한데,
그냥. 요게 색이 제일 비슷해 보여요.
예, 색이 제일 비슷해요.
에.
무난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 색하고 이 톤은 맞을 거예요.
이게 조금, 아, 그래요? 막상 하면은 이게 조금 더, 아.
예, 예. 아니면 약간 바뀌게 하시면 그냥 괜찮고 그냥.
근데 보이는 거는 얘랑 딱 색이 맞아 보이는데 막상 하면은 얘가, 네.
근데 약간 주름이 이게 차이 있잖아요. 색이 있잖아요.
네.
약간 진한 색 하는 게 더 이뻐요.
조금 더 진한. 그러면 얘로 할게요.
아, 이거, 톤이 많네.
톤 맞는 게 나은 것 같아서. 네, 네.
안방은 이렇게.
네, 그게 나은 것 같아요.
그죠?
네네.
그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제가 두려고 했던 의자가 이거임. 리블링에. 이거 까만 거.
어디에?
거실에.
음,
귀엽지 않아?
이거잖아.
어.
그지? 뭐야? 인당 1일 한 개.
인기 너무 많아, 이거 진짜.
어.
나도 앉아볼게. 아이고, 아이고. 야, 편한데?
이 재질이 뭐야? 빨래는 어떻게 해?
커버. 세탁하지 마세요? 세탁하지 말래.
예?
야, 편하다. 좋다. 이거도 꽤 쫀쫀하다. 나쁘지 않은데? 일단 사진 찍어볼게.
그래도 공간이 꽤. 이 정도면은 뭐 속옷이랑 뭐 이런 티셔츠 그냥 접어서 보관하는 종류들을 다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티셔츠. 엄청 생 화이트는 아니구나. 살짝 그레이시 끼가 있네. 이게 제일 밝은 거였는데. 화장실 봐봐. 아스파톤.
회색기네?
최대한 비슷한 색깔로 하긴 했는데.
음,
일단 뭐 누구 올 사람 없으시잖아요.
네.
그럼 일단 놓고 하셔도 되시고 이제 또 누가 들어올 사람 없으니까 혹시 뭐 참조하셔서 이제 당장 오늘 오신다면 상관이 없는데 예.
네. 네. 네네네.
열쇠 갖고 오실래요?
알겠습니다.
되신 거예요. 이제 카드 할게요. 카드를 한 장씩 한 장씩 꺼내셔서 차례차례로 되시는 거예요. 네, 저 주시고 계속 하세요.
이사 거의 끝났는데요. 너무 정신없어서 찍지도 못했어요. <laughs> 대충 이렇게 엄청 처박혀 있어가지고 지금 엄청 이렇게 돼 있고, 식탁은 와서 바로 조립했고 딱 맞게 들어간 냉장고. 새집증후군 시공하고 요 문 열어두라 그래가지고 좀 다 열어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정리도 대충 됐는데 안 된 게 훨씬 많습니다. 이거 이케아 의자 진짜 빨리 조립하더라고요. 그래서 후딱 조립하고 이거는 운 좋게도 하루 만에 왔어요, 소파.
이것 좀.
응. 오케이. 마우스 종결템을 샀습니다. 예? 크잖아? 크잖아. 응. 오, 귀엽다. 여긴 딴 미니 넉박스. 이거 너무 조그매가지고. 오모스 커피 원두 가지고 같이 오네요. 나와?